40대 아재를 울린 감동 이야기.
선생님, 집에 가야 해요. 아빠가 사고 났어요. 나는 동생 손을 잡고 집으로 뛰어갔다. 20년이 지났는데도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날의 공기가 생생하다. 엄마는 사고로 떠난 아버지를 대신해 가장이 되었다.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청소나 식당일 뿐이었다. 슬픔을 느낄 겨를도 없이 엄마는 우리를 먹여 살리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엄마는 내게 책을 한 권씩 가져다 줬다. 식당 주인 아이들 책을 빌려왔던 것이다. 나는 그 책을 꼬박꼬박 읽고 돌려줬다. 독서광이 된 나는 국어를 잘해 국어교사가 되었다. 돌이켜보니 그런 나를 만든 것은 어린 시절 읽었던 책이었다. 그 시작은 자존심을 버리고 남의 집 일을 하며 책을 빌려다 준 어머니의 거친 손끝이었으리라. 얼마 전 엄마가 깎아준 사과를 먹는데 하도 울퉁불퉁하길래 엄마 칼이 잘 안 드나 봐요 했더니
아니다. 칼은 잘 드는데 손이 아파 잘 깎지를 못하겠다.
라는 게 아닌가? 그제야 바라본 엄마의 손은 퉁퉁 부어 있었다. 나를 키운 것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엄마의 거친 손이었다.